화가 난 아이 향낭 최정희. 내 안에 괴물이 있다. 진물나는 피딱지처럼 건드릴 때마다 나를 뒤틀리게 하는 그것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 안에 차곡이 쌓인 너는 미친 듯이 내 몸과 맘을 마구 흔들어 놓는 재주가 있다. 뱃속 깊은 곳에서 그것이 치올라올 때면 나는 무서운 것이 없어진다. 나는 상처 입은 짐승이 되고야 만다. 나를 무시한 말과 행동들, 나를 손가락질한 그것들이 꼬챙이가 되어 나를 아프게 짓눌러 버렸다. 아주 오랫동안 반복해서 나는 많이 아팠다. 내 안에 뭉클하게 올라오는 애달픔과 눈물이 왈칵 쏟아지면 나는 이 눈물이 때론 거추장스럽다. 왜 이때 눈물이 나오는 거야? 내가 버려졌다고 느껴질 때, 나를 오해할 때, 나의 사랑이 거절당할 때, 애썼지만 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지금, 화산같이 폭발하는 너란 괴물 안에 울고 있는 내가 있다.